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저의 처음 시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결혼한 지 이제 만으로 5년이 되어가는 아이 하나 키우는 외벌이 3인 가족이 어떻게 해서 순자산 6억을 만들었는지에 대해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말문을 열었습니다. 오늘은 그에 이어서 부모님 도움 없이 학자금 대출 1,000만 원에 보증금 6천만 원 전부 신용대출로 마련하고 월세 5만 원씩 내는 원룸 반전세에서 시작한 신혼부부가 어떻게 해서 부동산 공부를 하고 투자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좁고 추운 원룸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저는 아파트로 이사를 가고 싶었어요. 결혼 전에도 오래된 빌라에서 살았던 저는 꼭 아파트에 살고 싶었거든요. 물론 아파트에 살면 관리비가 부담스럽기는 해요. 그런데 원룸에 살면서도 관리비 5만 원을 냈잖아요. 전기요금, 난방비 다 따로 냈는데 소형 평형의 아파트는 여기에 조금만 더 보태면 못 낼 것도 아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차라리 돈 조금 더 내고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다면 그 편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소형 아파트로 정했어요. 그리고 인근에 이사갈 만한 곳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보던 곳이 광명시 하안동에 있는 주공 아파트 단지들이었어요. 대학교 때 여기 살던 친구가 있어서 몇 번 가본 동네기도 하고 친정 가기도 가깝고 남편 출퇴근도 그리 멀지 않겠고 무엇보다 15평 전세가가 9천만 원이었어요. 15평이면 침실 하나가 있고 거실 겸 방, 주방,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있는 작은 평형이에요. 그 정도면 아기 낳고 충분히 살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9천만 원이면 지금 원룸 보증금 6천만 원에 3천만 원만 더 있으면 되는데 1년에 1,500만 원씩 모으면 되겠다 싶었거든요. 계산기를 열심히 두드려 보니 원룸 만기 때까지 2년 동안 허리띠를 졸라매면 가능할 것 같았어요. 그때부터 힘들 때마다 하안주공 아파트를 검색하면서 마음을 다독였어요. 네이버 부동산 보면 매매가, 전세가 등 시세도 알 수 있지만 아파트 평면도도 나와요. 그 평면도 보면서 혼자 가구 배치 등을 상상해보곤 했었어요. 그것만으로도 행복해지면서 더 힘내보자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전세가가 500만 원이 오른 걸 발견했어요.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500만 원이면 엄청 큰 돈이잖아요. 1년에 1000만 원 모은다고 했을 때 6개월 걸려서 만들어야 하는 돈이 바로 이 500만 원입니다. 당시 1년에 1,500만 원 모으겠다고 한 것도 사실 무리하게 모아야 하는 돈이었는데 500만 원을 더 모아야 한다니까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어떻게든 되겠지 하면서 끝까지 열심히 해보자고 마음을 다잡았어요. 그런데 한 일주일 지났나? 갑자기 전세가가 또 500만 원이 올라 있는 거예요. 1억이 된 거죠. 이 금액은 도저히 무리였어요. 월 평균 수입이 250만 원이었는데 1년에 2천만 원을 어떻게 모으겠어요. 대출 원리금에 보험료에 월세에 공과금에 숨만 쉬어도 나가는 고정비, 그리고 최소한의 생활비를 책정해서 모을 수 있는 돈이 1년에 1,500만 원이었거든요. 좌절했었습니다. 월급쟁이는 오르는 전세가도 감당이 안 되는구나. 당시 전세가가 오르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매매가는 더 많이 오르고 있었어요. 그러니 내 집 마련은 꿈도 못 꾸겠구나 싶었죠. 월급으로는 그냥 먹고만 살겠구나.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가겠구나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월급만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던 순간이었습니다. 참 암담했습니다. 흙수저, 가난의 대물림, 부정하고 싶었던 현실과 마주했던 거죠. 그래도 포기하고 싶진 않았어요. 일단 2년 후에는 어떻게든 이사를 가야 하니까 전세 9천만 원 정도로 갈 수 있는 아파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거리가 점점 멀어졌어요. 부천으로, 인천으로, 다시 서울에서 멀어졌죠. 그때는 왜 그렇게 하안주공으로 이사를 가고 싶었는지 모르겠지만 늘 마지막엔 하안주공을 검색하는 것으로 마무리했어요. 그러다가 이 하안주공이라는 단어로 필터링된 블로그 글을 읽게 되었어요. 난 이사 가고 싶어도 못 가게 된 그 하안주공 아파트를 전세 끼고 투자했다는 내용이었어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내 또래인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뭘 어떻게 해서 이 아파트를 샀다는 거지? 궁금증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그때부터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어요. 당시에는 부동산 강의가 별로 없었어요. 부동산 강의하면 경매? 사실 이때 경매를 배우긴 했어요. 인근에 여성발전센터가 있었는데 저렴하길래 다녔거든요.
그런데 내가 본 내용은 경매로 샀다는 게 아니었잖아요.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부동산 관련 카페들도 많더라고요. 가입해서 많은 글도 읽어보고 책도 보고 블로그 글도 보고 하니 점점 개념이 잡히더라고요. 당시 알게 된 청울림님 블로그 보면서 많은 정보를 얻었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어쩌면 이게 돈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직감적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안 거죠. 그리고 이게 제가 저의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해요. 제가 처음 이렇게 투자를 했다는 블로그 글을 읽고 투자를 하게 되었던 것처럼 그 누군가에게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요. 그렇게 몇 달을 공부하면서 주말마다 남편이랑 아파트를 보러 다녔습니다. 처음에는 부동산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미어캣처럼 밖에서 기웃기웃거렸습니다. 일단 임장이라는 걸 다니긴 해야겠어서 나오긴 했는데 부동산 들어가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고 뭘 봐야 하는지도 정말 아무것도 모르니까요. 그러다가 한 번은 밖에서 부동산 사무실을 힐끔힐끔 거리다가 부동산 중개인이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러니까 나오셔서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간 적도 있었어요. 지금은 부동산 문 벌컥벌컥 열고 잘만 들어가지만 그런 시절이 있었죠. 맨 땅에 헤딩하던 시절. 그러니까 여러분, 돈 벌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 처음 시작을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게 시작했어요. 일단 해보면 처음에 어렵지 점점 괜찮아지거든요. 단, 남의 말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공부하셔야 해요. 특히 몇백만 원 받고 찍어주겠다고 하는 컨설팅 이런 거 절대 절대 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결과에 책임져 주지 않거든요. 컨설팅을 일단 처음에 돈을 받고 그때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로 끝이에요. 오르면 다행인데 만에 하나 안 오르면 내 소중한 돈을 남이 마음대로 하게 두지 말자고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투자를 해서 그 결과를 책임져야 되는 건 본인 스스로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본인이 공부를 하고 쌓아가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만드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이 길어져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들 궁금해하실 그래서 첫 투자를 얼마로 어떻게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